할렐루야. 사월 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찬양합니다. 예비하신 은혜를 귀한 자들을 허락하심으로 한 일주일도 완성하는 복된 삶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에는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중직자들과 제자들을 세우는 음, 내용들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음, 그들이 뭘로 되냐? 성령의 시스템으로 어, 문제와 여러 가지 갈등을 위기가 아닌 문제가 아닌 하나님의 계획, 성령의 인도받는 것으로 음, 전환시키는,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그러한 모습이고, 그럴 때 성령 인도받으면 반드시 대부흥의 역사를 이룰 주역이 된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그래서 성령의 역사와 참 치유라는 치유라는 제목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을 보십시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하였습니다. 여러분, 음, 구원의 구체적 내용, 음, 이 비밀을 어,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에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고 계시는데요. 한마디로 어, 구원받은 음, 비밀, 음, 구원은 무엇이냐? 바로 어, 영혼에서부터 육신에까지 진정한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는 음, 비밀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복음은 참 치유의 절대 응답을 낳게 됩니다. 여러분의 영혼과 마음에, 여러분의 심령과 삶에, 육신에 진정한 치유의 능력과 영권이 충만하게 임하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진정한 비밀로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는 증인으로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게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복음의 비밀, 성령의 역사로 구원을 받으면 어떤 일이 이루어집니까? 영혼이 치유되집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천하인간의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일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받게 되고, 두 번째는 마음과 생각, 그러한 삶이 치유됩니다. 어떻게 치유됩니까? 무엇으로 치유됩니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이것이 인생의 짐이고 무거운 짐이고 어두운 밤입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서 빠져나와 이제는 우리를 부르신 우리가 존재할 진짜 이유, 바로 그게 뭐죠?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옛날에는 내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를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내 인생의 목표가 되니 무거운 짐을 벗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 일에 붙잡히게 되면, 그러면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면 육신이 치유되집니다. 영혼 치유, 마음과 생각 치유, 육신 치유. 성령은 성령으로 새 힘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오늘 기도 제목이 뭐라 그랬죠? 성령으로 된 역사와 참 치유라 그랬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구원에 이르는 복음이 될 수 없고, 그래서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아버지 나라 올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성령이 아니고는 주를 주로 시인할 수 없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보니까 영생 주기로 작정된 자만 믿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구원받으면 영과 혼과 육이 재창조 역사, 치유의 능력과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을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정말 그리스도로 가진 자, 영접의 비밀로 그리스도 가진 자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능력과 권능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대로 전도자의 진정한 역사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가진 자, 누린 자, 증거하는 자, 살고 살리고 남기는 역사를 이루어야 될 가진 자, 누린 자, 증거하는 자. 우리가 이 일에 쓰임받도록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복음의 비밀의 참 인생, 인생의 참 능력을 회복하고 참 인생을 시작하면 반드시 여러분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킨 하나님의 역사를 말하게 되어지는 증인이 되어질 것입니다. 내 마음의 그윽히 깊은 곳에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어두운 밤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 하심이라. 이 일 증인 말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 이 일의 증인 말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로 구원받아 안식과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그 비밀을 증명할 수 있는 진짜 증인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주의 이름을 높이는, 영혼이 잘되어 범사가 잘되어지는 새 능력, 새 인생, 새 권능, 새 날, 새 삶을 살게 되는 진정한 비밀이 무엇인지를 증명이 되어지는 정말 증인의 삶이 시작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으라고 설득시키고 가르치고 그리고 막 깨닫게 한다고 해서 막 여러 가지 말을 많이 합니다. 사실은요, 증인 앞에서는 말이 많이 필요 없습니다. 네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어떻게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여러분, 영, 영혼이 잘 되는 복음의 비밀 속에서 영혼이 치유받고 심령과 마음의 평화를 누리니 육신도 현장도 삶도 변화가 일어나는, 진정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먼저 그 나라 그 일을 구하라, 그렇게 됐는 되어지는 영적 상태를 가졌는데 모든 것이 되어지더라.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귀한 자녀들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도록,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증명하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부르심의 소원, 부르심의 계획, 부르심의 시간표가 바로 오늘 이번 주 바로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 힘을 얻고 새 힘의 능력자로 새 힘을 증거하는 빛의 사자로 일어나 빛을 발하. 온 땅의 어두움과 캄캄함이 온 세상을 덮어버린 때 흑암과 어둠의 세력을 걷어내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최고의 응답과 축복의 주역으로 쓰임받는 그러한 멋쟁이 성도, 살고 살리고 남기는, 여러분 정말로 가지고 누리고 증명하는 그러한 참 치유자로 쓰임받고 승리하는 복된 인생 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께서 여러분을 쓰시려고 작정하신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그 시간표가 바로 지금 이 시간 되길, 그날 되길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해 주님 찬양합니다. 예비하신 응답을 누리도록 최상의 증거로 정말 치유의 역사를 누리고 또 회복하며 증명하는 복된 인생 되도록 귀한 자녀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